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거 준등기깡 하나 간단하게 하고 바인더 정리를 해볼 겁니다. 일단 그럼 준등기 먼저 빠르게 한번 까볼게요. 정확히는 준등기가 아니라 반택이긴 한데 아무튼 내용물은 변치 않으니까. 이렇게 인간 사료 또 보내주셨어요. 저희 망고젤리 엄청 좋아하는데 너무 감사해요. 어, 어머어머, 엽서까지 보내주셨네? 뭘 이렇게 많이 보내주신 거지? 어, 대박이야. 본품은 이거. 제가 그 부석순 앨범깡 하면서 그 위버스 <laughs> 앨범이 승관이가 중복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를 성민이로 교환을 했습니다. 이렇게. 오, 요렇게. 아, 너무 예뻐. 전 진짜 위버스 앨범 포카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너무 예쁘다. 미쳤다. 전 특히 이게 좀 취향입니다. 요 아시죠? 이 청초한 느낌 뭔지 아시죠? 이렇게 머리 다 내리고, 음. 그리고 옷도 좀 마음에 들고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엽고. 아무튼 이렇게 교환을 했고, 자, 이제 메인은 바인더 정리인데 어, 제가 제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레브 팔레트에서 협업 제안을 해주셨어요. 음, 그래서 협찬받은 제품은 바로 이거 육공 바인더인데요. 어, 요즘 제가 도겸이 포카가 또 많아져서 바인더를 새로 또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참에 딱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신다고 해가지고 네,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아무튼 이게 레브 팔레트 제품인데 워낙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하고 계실 것 같긴 한데 유명해가지고 이게 이번 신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 한번 까볼게요. 음, 이거 육공 트윙클 커버 지퍼형을 구매를 했고, 어, 저는 커버가 있는 제품을 선호해서 애초에 이 지퍼형 바인더를 선택한 건데 또 종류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취향껏 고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또 제가 노란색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노란색으로 샀는데 이거 색깔도 일곱 가지나 있어서 선택의 폭이 되게 넓어서 좋았어요. 이렇게 음, 이런 거고, 그리고 이 내지도 종류가 네 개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거 인생 네컷 담을 수 있는 거랑 이거 완전 큰 거 뭐든 다 들어갈 것 같이 생긴 거랑 이거 포토카드, 제일 중요한 포토카드 내지를 받았고, 일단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일단 포카를 정리할 거니까 포토카드 먼저 넣어보겠습니다. 내지는 이렇게 양면이에요. 이렇게 양면. 저는 최대한 많은 걸 넣고 싶어서 양면이 좋습니다. 이걸 먼저 다 끼워볼게요. 일단 이렇게.
음. 요렇게 되고 내지는 추가 구매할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육공 바인더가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차면은 더 이상 사용 못하니까 계속해서 바꿔줘야 했었는데 이렇게 육공 바인더가 있으면 계속 추가해서 하면 되니까 아예 이제 이걸로 정착을 하려고요. 그러면 일단 이걸 넣기 전에 포카를 먼저 다 꺼내야겠죠? 그래서 자, 저의 이 도겸이 콜북이랑 요 들고 다니던 작은 콜북이랑 요 포카 홀더에 있던 것까지 다 꺼내서 일단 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한번 쭉 쫙 정리를 하고 싶어서 네, 일단 언제 다 빼냐 이거? 와, 이게 진짜 빼기가 쉽지가 않네요. <laughs> 또 이런 일체형 바인더가 이렇게 막 뺄 때 빼는 게 쉽지 않아가지고 조금 불편한 게 있긴 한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안 빠지는데? 이거 언제 다 빼냐? 네, 여러분 드디어 다 뺐고요. 오, 꽤 많다. <laughs> 약간 기분 좋은데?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기분이 좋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음, 넣어볼 건데 저는 어떤 기준으로 넣을 거냐면 좀 최근 포카들부터 차근차근 넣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근데 제가 그걸 잘 기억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오, 근데 조금 막막하다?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아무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일단 부석순! 부석순이 제일 최근이니까 부석순 앨범 먼저. 어... 어, 이게 쉽지 않겠는데? <laughs> 부석순이 어, 여기 위버스 앨범. 자, 아마, 아마 이게 다인 것 같죠? 그치? 음. 그러면 이거 두 개 먼저 넣어주고 이렇게. 오, 이렇게. 이렇게 슬리브를 넣은 채로 넣어도 잘 들어갑니다. 그치? 중요하잖아 이것도.
오, 이거는 빼기도 쉽, 쉽겠다. 제가 방금 이거 빼는데 너무 고생해서 <laughs> 이렇게 넣고 빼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되니까 넣고 빼기가 쉬울 것 같아서 좋네요. 짠! 이렇게 다 넣으면 요, 약간 요런 느낌. 음. 그리고 자, 여기 이거 마저 넣어주고, 음, 그 다음으로 뭘 넣을 거냐면 이거 그 드림 앨범 포카 넣어줄게요. 이렇게 안 보이는구나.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어, 이게 무슨 포카였지? <laughs> 이게 어디 포카였을까? 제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암튼 최근이야. 암튼 최근이고, 음. 그리고 시그포카 있으니까 이 시그포카랑 이거 멤버십 포카 같이 넣어줄게요. 이거 언제지? 쟤는 하나하나 다 기억을 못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어. 이러면 안 돼. 오, 예쁘다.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다. 저 이렇게 사분할로 돼 있는 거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많이 보관할 수도 있고 해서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은 어... 그 다음은 뭘까요? 그 다음은 페더선? 페더선 때 포카? 자, 페더선 때 포카를 한번 어, 꺼내봅시다. 음... 어! 어, 맞아, 맞아. 이거, 이거, 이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포카인데 이걸, 이걸 까먹어? 요거 딱 여기 자리가 근데 또 남아있어요. 자, 이렇게. 짜잔. 음. 네, 뭔가, 뭔가 비어있었어. 다시 페더선, 페더선 포카. 아! 아, 이거? 이것도 넣어야 되는데? 아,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먼저 분류를 해놓고 해야 되나? 아니야. 아니다. 일단 분류를 해봐, 해놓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이러다가 계속, 또, 또 계속, 어! 어! 이러다가 계속 수정하고 이럴 것 같아. 일단 제가 아주 간단하게 분류라는 걸 좀 해볼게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좋네. 아, 그 페더선 전에 섹터, 섹터 십칠에 먼저 넣어야겠네. 되게 정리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 보이시겠지만 <laughs> 제 나름대로 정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절 믿으세요. 됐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되었으니까 이거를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이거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 이걸 어떻게 넣어줘야 될까나? 여기 있던 드림 포카를 빼서 요 뒤에다 넣어주고요.
깔끔해. 좋아. 깔끔해. 이렇게 됐고, 그리고 요 자리에 아까 봐뒀던 게 있었어. 그래. 이 더네임 포카를 넣어주면 되겠다. 딱 색깔도 어울리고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이거 섹터 십칠을 넣어줄 거예요. 어, 이건 어떻게 넣었냐면 음, 딱, 딱 이렇게 넣으면 되겠다. 일단 요거를 여기 남아있는 공간에 넣어줄게요. 그리고 얘를 두고요. 다음 여기에 요거 남은 거 다 넣어줄게요. 됐다. 그러면 섹터 십칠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페더선 포카를 넣어줄게요. 확실히 많네요. <laughs> 네, 앨범을 좀 많이 샀어서 그런지 확실히 뭐가 많네요. 그러면 이것도 조금 구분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음, 이거 캐럿반 먼저 넣어줄게요. 자, 됐다. 그러면 이제 이거 페더선 위버스 카드 버전. 이 사진들도 제가 너무 아끼는 사진들이거든요. 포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딱 너무 좋아하는 성민이의 느낌. 물론 다 좋아하지만 제 최애를 뽑자면 요런, 요런 스타일 아주 좋아합니다. 이거 넣을게요. 그리고 이게 세 장이니까 이거 한 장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음. 그 다음에 이거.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것 봐요. 너무 귀여워. 하, 진짜 천재야, 천재. 이렇게 페더선까지 다 했고, 그 다음에는 어... 약간 불안한 예감이? 쪽지가 모자랄 것 같은 예감이 들지만 일단은 <laughs> 킵 고잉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생일 넣어줄게요.
제 포카 정리 브이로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분명 처음에는 뭔가 그럴듯한 기준이란 게 있는데 갈수록 그냥 제가 마음대로 넣고 싶은 대로 넣는 <laughs> 게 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어, 그 다음에 음, 어, 이거 케어랜드 넣어주고 음, 이거 인더숲이랑 이거 멤버십 카드. 아, 아니다. 아, 그래, 이걸 넣자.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를 넣자. 응? 그리고 여기다가 뭐가 더 먼저였는지 모르겠네? 여기다가 일단은 이거 소셜클럽 넣어줄게요. 여기까지 넣었고 그 다음에 아타카를 넣어줘 볼게요. 보자 보자. 아타카는 그 다음에 이거 버전 투 다른 거예요? 같은 거 아닙니다. 고개 방향이 살짝 다릅니다. 고개 꺾인 정도가. <laughs> 그리고 이거 완전 멍멍이처럼 나온 사진. 코코, 완전 코코 그 자체. 완전 코코. 네, 이거 이지위 포카. 오, 그 다음에 남은 거 이거 넣어주고, 음, 오, 그래도 많이, 되게 많이 들어간다. 이거는 어, 제 영화 티켓인데 넣고 싶은데 마땅한 자리가 없네. 일단 패스. 그리고 이제 뭘 넣어줄 거냐면요, 이거 네 개 넣어주자. 고잉이랑 이거 멤버십 그리고 인더숲 하고, 그리고 음, 여기에 제가 아주 아주 사랑하는 이거 그 뭐지? 어, 트웬티포 아워 이거, 이거 넣어줄 거야. 그리고 음, 헹가래를 넣어줄게요. 아, 세미콜론을 먼저 넣어줄게요. 세미콜론 넣고, 음, 음. 세미콜론을 일단 먼저 넣어볼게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 헹가래랑 이거 두 개가 헹가래, 그리고 언오드, 그리고 Ready to Love, Your Choice 이렇게 낱개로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한 페이지에 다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가 남았는데, 어? 딱 될 것 같아. 이게 생각보다 진짜 많이 들어가네요. 이거는 음... 일단 이 귀돌이가 없는 이거, 이 포카 두 개. <laughs> 아 진짜 자기 멋, 멋대로 넣는 거 너무 웃기고. 이거 음, 이거 이렇게 두 개 넣어줄게요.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넣고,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에, 와 진짜 다행이다. 이거 다 들어간다. 이렇게 요거 음, 파워업대 포카 넣어주고, 이거 엑스칼리버 티켓 자리가 남았으니까 일단 하나 넣어줄게요. 에헤. 짠! 오! 이렇게 완성했고요. 그리고 이게 이 앞에 포카를 넣어서 앞표지를 꾸밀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한번 넣어볼까? 뭘 넣어볼까? 음, 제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아 근데 뭔가 이 분위기에는 요 이 소셜클럽 이 청순 가련한 이 포카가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음, 여기는 슬리브를 낀 채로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슬리브를 안 낀 채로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로 하지 말고 이거 그 아까 그 그거 엑스칼리버 요 카드를 넣어볼게요. 티켓을. 오, 이런 식으로 귀여워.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어요. 되게 귀여운데? 오케이, 그러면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지퍼를 닫았다 열 수 있고 들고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휴대하기도 좋은 것 같아. 제가 이 지퍼장을 선호하는 이유가 예뻐서 그런 것도 있지만 뭔가 이렇게 딱 안정감이 있잖아요. 이렇게 다 닫아놓으니까 <laughs> 안정감이 있어서 더 좋아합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한번. 음. 어, 예뻐. 이렇게 사 분할짜리 포켓은 처음 써보는데 역시 예쁘다. 제가 원래 삼 포켓을 되게 좋아했잖아요. 다른 멤버들은 다 삼 포켓짜리 했는데 사 포켓도 괜찮다. 점점 이제 <laughs> 좀 많이 넣을 수 있는 걸 선호하게 돼. 그리고 여기 돼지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넣어보니까 이렇게 딱 들어가서 돼지까지 한번 넣어볼까? 근데 그냥 안 넣는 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이 감성이 있어. 그래서 일단 그런 돼지는 넣지 않고 나중에 조금 질리면 그때 또 넣어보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짠! 그리고 추가로 제가 이 지퍼형 바인더를 갖고 싶었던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진짜 조금 비슷한 요 바인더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스크랩, 스크랩 해둔 거를 보관하는 용도로 썼었거든요. 이렇게 음, 빠르게 빠르게 보여드리면 제가 한때 또 스크랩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몇 개 만들어놨었는데 요즘은 <laughs> 잘 못하고 있긴 한데 이거 스크랩해서 표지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걸로 넣어보면 음. 이런 느낌으로 표지를 끊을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쓸 건 아니지만 제가 한번 이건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면 <laughs> 스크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미 부석순 앨범으로 스크랩을 해서 표지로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왜냐면 또 부석순 앨범 성민이 착장이 이 노란색 옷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커버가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하면 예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나중에, 지금은 네 <laughs> 조금 힘들고 제가 네, 시간이 괜찮을 때 한번 만들어서 또 그것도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이렇게 표지까지 꾸밀 수 있다. 그 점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요거 제가 이거 나, 나머지 속지도 써봐야 되잖아요. 음, 일단 이거를 이거는 필요할 때마다 하나씩 꺼내서 쓰고 약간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 인생 네컷, 요즘 앨범 구성품에도 인생 네컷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데 넣어서 보관하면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음. 이렇게 넣어서 보관하면 되고, 그리고 그 아, 아니, 아니. 아, 이것도 여기에 꽂아줄게요. 이것도 이렇게. 와, 너무 좋아. 진짜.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 음, 이렇게 넘기고. 그리고 요 큰 거는 어떻게 활용하냐? 바로 요런 엽서 같은 걸 넣어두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엽서를 따로 보관할 데가 없어서 그 많은 엽서들이 다 어디 갔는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운 게 있어서, 왜냐면 예쁜데 이렇게 보관해두면 좋잖아요. 근데 제가 엽서를 따로 보관해둔 데가 없어서 다 지금 어디 있는지 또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일단 지금 눈에 보이는 이 블링 블링, 이것도 뭐 그거네요. 네컷 사진? 아무튼 이런 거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또 그 요런 요런 거, 요런 것도 이렇게 근데 넣어주면 좋, 좋지 않을까. 다 이게 자리를 찾아가는 기분입니다. 드디어 제가 이 엽서들이 다 어디 갔는지 한번 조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어, 이거는 이렇게 같은 컨셉끼리 오, 이렇게 활용할 수도 있겠, 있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 또 제가 정말 이 큰 게 필요했던 이유가 이런 팔찌나 티켓 같은 거를 보관하면 좋은데 또 보관할 데가 마땅히 없어서 그냥 냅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툭 넣어두면 보관하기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정말 다양하게 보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네, 첫 캐럿랜드와 콘서트. 이번 캐럿랜드는 아무래도 못 갈 것 같지만, 왜냐면 티켓팅을 말아먹고 손님이 티켓팅 말아먹고 티켓팅 말아먹고 일반 예매 티켓팅 말아먹고 해서 아, 제가 어떻게든 표를 구해보긴 할 건데 못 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캐럿랜드 생각만 하면 <laughs> 우울해지지만 아무튼 <laughs> 이런 식으로 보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뭔가 포카만 보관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양한 필요에 따라서 다양한 굿즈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요 육십 바인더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인더 정리 끝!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 어, 레브 팔레트에서 알림받기 쿠폰을 적용하면 최대 삼십육 퍼센트까지 할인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게다가 제 구독자분들께 이벤트를 해주, 열어주신다고 하시거든요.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할인 쿠폰을 추가로 지급하는 이벤트인데 레브팔레트 인스타그램 스토리 무물이 올라오면 거기를 통해서 이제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해 주시면 이제 할인 쿠폰을 나눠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고정 댓글 또는 영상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 바인더 구매하실 예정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거 최대한 많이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바인더 정리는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